오늘 이우석도 첫 번째 공격 시도가 석점이었는데 곧바로 성공이었고요. 어.
자,
자, 지금은 허훈 선수 쪽에서 좀 강한 충돌이 발생합니다. 자, 골밑으로 침투 패스가 들어가는 과정이었고 두 선수가 모두 좀 공 쪽을 보면서 달려들었어요.
그렇습니다. 무릎도 부딪히고 그 얼굴 부분도 부딪혔거든요.
예.
네.
박지원의 베이스라인 쪽, 그러나 여의치가 않았고요. 허훈 어렵게 잡습니다. 쏩니다.
네.
들어갑니다. 허훈.
나이에 수비를 굉장히 열심히 하는 김영환인데요.
예. 코너에서 허훈 선수 오른발이 라인에 걸치면서 두 점 플레이긴 했습니다만 어, 김국찬, 이현민 골밑에서 어렵게 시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하윤기, 공격 리바운드.
이현, 아, 김현민 선수가 좋은 리바운드 잡아줬어요.
예. 다시 허훈과 라렌의 호흡. 허훈이 직접 솟구칩니다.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 많이 그 이동을 시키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선수들이 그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빈자리 발 빼는 거는 기가 막혀요.
움직이는 허훈, 조준 들어가지 않습니다. 흘러나오는 공. 자, 선수들이 또 한 번 몸을 던졌어요. 오늘 토마스 대신해서 버크너가 현재까지 더 많은 시간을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허훈, 림 어택, 휘슬.
적인 그 기술을 가리고 있어요.
예.
네.
지금도 동료를 눈으로 확인하고 직접 돌파를 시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왼손보다는 오른손으로 살짝 피하면서 어
오늘 경기 현재까지는 사 득점. 득점은 참 많은 선수들이 고르게 득점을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케이티로서는 그 오늘 그 서동표가 네, 리바운드를 잡는 만큼 지금 효용성이 떨어지네요.
켰습니다. 이어지는 현대모비스의 공격, 공격자 반칙. 라시온 토마스의 자, 지금은 스크린 파울이 맞죠?
네.
하윤기, 허훈 두 명 사이 뚫고 갑니다. 또 한 번 휘슬. 허훈 선수입니다.
네, 워낙 그 득점에 아, 재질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수비가 저렇게 많이 견제할 수밖에 없.
그리고 토마스 달려줍니다. 아하, 공을 잃어버렸어요.
아, 이것을 저지하기 위해서 허훈 선수가 하면서 발에 볼이 닿았어요.
아, 지금은 오십오 대 오십오 동점. 허훈 스탑 점퍼 빨려듭니다. 발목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도 이런 스텝 백 허훈 선수 보여줬고요. 빠르게 속도를 바꿔줍니다. 함지훈 뒤쪽에서 허훈의 손질. 그러나 허훈인데 일단 지연시키는데 만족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모비스로서는 아주
앞에는 박지원 스크린 활용. 그러나 허훈이 풀쩍 뛰면서 걷어냅니다. Outnumber 동료 발견. 박지원 반칙. 허훈 선수 혼자서 해결하기에는 조금은 위험도가 있는 상황이었고 아주 올바른 판단을 내려줬죠.
그렇습니다. 지금 저 인터셉 하는 과정은 패스기를 완전히 본인이 읽어내면서 하는 아주 그 영리한 플레이였어요.
예. 박지원 선수가 십삼 득점에 리바운드 여섯 개, 어시스트 네 개. 허훈 쏩니다. 휘슬 끌어냈어요.
스탑하면서 오는 가속력을 저렇게 스탑을 못하고 아, 파울을 하게.
자, 두 번째는 성공을 시킵니다. 허훈 밀어내면서 스텝 백 올라갑니다.
네.
들어갔어요. 허훈
는 그것을 티비를, 아, 팀에 해결을 해주는 그런
선수 저희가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까요?
정말 그 피를 말리는 그런 승부네요.
아직 일 분 사십 초가 남아있습니다. 허훈 들어갔어요.
네.
이 경기의 승부처 허훈이 움직입니다.
네, 김동준 선수가 정말 그 찰거머리처럼 따라가 다니면서 수비를 하는데 그걸 벗겨내네요. 팀 파울이 하나도 없어요.
예, 반칙을 또 활용을 할 수 있는 케이티가 되겠고요.
네.
허훈이 곧바로 반칙.
팀 파울도 이제 하나 시작됐습니다.
수비하는 데 있어서도 여러 가지 수를 꺼내 들 수 있는 서동철 감독입니다.
그렇.
올코트 푸싱가 하는 현대모비스. 자, 트랩 벗겨 나옵니다. 정성호.
자, 기습적인 트랩을 일단 빠뜨렸어요.